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몇 년 전에 그거 전설의 그곳 실비타운 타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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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운. 가격은 사 년 전보다는 한 이천 원 정도 올랐네요. 전쟁이다, 전쟁. 야, 육이오도 이런 육이오가 없다. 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진격하라! 두두두두 김상사!
와, 난리 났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야, 여전합니다, 여전해. 보십시오.
와, 이게 뭐고?
저희가 동태탕 예약했는데 이렇게 보십시오. 와, 빰빰 빠라밤 빰빰 빰빰.
와, 이거 거의 중공군이다. 반찬, 반찬계 중공군.
이거 보십시오. 말이 안 돼. 화면을 못 담아요, 못 담아.
와.
드론 띄워야 돼, 드론 띄워야 돼. 와, 드론 띄워야 돼.
동태, 동태. 어, 야.
동태찌개, 동태가, 오.
어, 동태를 살펴라. 어, 어.
오, 동태 살 봐라, 살.
동태, 실하다, 실해.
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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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봐라, 살 봐라, 와, 매.
어이구, 실하다, 아이고, 실하다. 스물일곱 가지 반찬 갑니다.
올림픽 같다, 올림픽.
자, 오징어 무침부터 콩나물 무침, 시금치, 해파리 냉채, 감자볶음, 계란말이, 어묵볶음, 연근조림, 야, 각종 나물들도 많고, 미역줄거지, 야, 참나물, 멸치볶음, 파래 초무침, 버섯볶음, 뭐, 바, 깻잎, 호박, 아이고야, 고사리, 두부조림, 견과류 조림, 뭐, 배추김치, 고추무침, 지미채!
미역줄거지, 황태, 깻잎, 아이고야.
이렇게 해서 팔천 원!
박수 한번 주죠.
거의 한 오 년, 육 년 만에 왔습니다. 이거는 먹기 전부터 악수 나와, 바로 나와야, 나와야지.
근데 진짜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어머님은 똑같아요. 전혀 안 늙으셨어. 딱 달라진 게 세월이 이제 흘렀으니까 가격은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어.
근데 그 세월에 비해서 가격은 오른 게 아니야.
맞아. 반찬 가게에 가서 이거 산다고만 생각해도.
여전히 말이 안 되는 가격이다. 반찬이 몇 개예요?
스물일곱 개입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거는 반찬의 퀄리티야. 많이 나오더라도 퀄리티가 약간 그러면은 뭐 그럴 만도 하다는데 이런 그럴 만도 하다가 아니야.
맞아.
봐봐. 오이가 가짜만 아니면 돼. 그 정도로 너무너무 신선해.
아, 그냥, 그냥, 그냥 먹어보자.
먹어봐. 먹어보자.
일단 정리. 아, 이거 하나만 있어도 돼.
응.
하나만, 어, 하나만 먹어. 지금 하나만 먹고. 우리 됐다 먹으면 되겠다.
우리, 국물, 국물.
아, 칼칼하다. 아, 칼칼하다.
아, 좋다.
칼칼하다.
얼칼.
국물하고 같이 가야지. 다 국물하고 같이 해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
음!
근데 맛있다.
아, 오마니뼈 계란말이. 아, 안 먹어볼 수 없지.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차거든? 찬데 맛있다. 음. 어묵볶음. 음.
너무 맛있다. 그 처음에 아까 밥을 대접해 줄까, 공기해 줄까 물어보셨어요.
밥도 많이 먹고 싶으면 처음부터 많이 달라 하면 돼요. 난 이거 좋아. 고추, 고추, 고추김치.
고추,
음.
와!
고추 된장. 아,
참기름 냄새 너무 좋아. 고소해.
어?
음, 국물.
아,
아.
음.
시원아삭하다.
와.
시원아삭.
맛이 어때요?
아, 기가 막히네.
아유.
어머니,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 기가 막히네.
어머니, 사랑합니다.
야.
너무 맛있어. 색깔이나 어떤 그 간이 고급 한정식 집 있잖아.
맞아.
음, 맞아.
컬러를 중요하게 생각하시. 봐, 이게 알록달록하잖아.
홍대 미대 출신인데, 그래서 미적 감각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음. 네, 미대 출신이고.
저, 저 그림통 이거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네. 이 한 덩어리를 제가 이쁘게 발라놨습니다, 이거.
자, 부산 롯데에 한동이가 있다면 여기는 한덩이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동태 한덩이.
아,
아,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아, 국물.
먹어주면은 기가 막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이거지.
아, 한겨울에 이거 먹잖아?
아, 어.
응.
덜 추워.
아, 맞아, 들죠.
안 추운 건 아니고, 덜 추워.
응.
맞아, 맞아.
음.
자, 이거는 지금 원픽이야.
지-
마이크를 여기 달아주시는 거는 거의 뭐 경동맥 찍으시는 거야?
에.
뭐 하는 거야?
아니, 맥박 좀 재려고.
아, 마이크를 여기 뭐 하는 거야?
내가, <laughs>
경동맥 에이에스엠알.
예.
파래 오랜만이잖아.
예.
요거 형님 그 한번 저 우리 공식 시그널송.
원, 투, 쓰리, 포.
쓰리, 포.
애플파이.
아,
예.
파티 피플 이거 할 줄 알았거든?
아,
아, 그래.
이야.
백스트리트 보이즈의 애플.
에브리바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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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시.
할머니가 되게 한숨 쉬었어요. 저희 하는 거 보고.
한손.
아유, 쟤네들 왜 오라 그랬을까.
아, 아, 자, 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야, 파래.
예. 딱 얹어가지고.
아유, 오이무침 이거 하나만 해도 대박인데, 이거.
아우, 파래 뭐해?
아유, 처음부터 끝까지 맛있다 말밖에 안 했잖아요.
음, 음.
진짜 맛있습니다.
네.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서 맛있다 말을 한 거고.
음. 상견례 가면 왜 저렇게 부모님들
그지?
음.
어.
약간 고급진데 모시잖아. 딱 그런 맛이야.
그지, 그지, 그지. 네, 맞아, 맞아.
응.
자, 파래.
백만불 간판을 찍어야 돼.
어, 그 옆집이라고.
아, 음, 백만 불. 아.
그렇지, 이거 하면 몰라.
음, 음, 음.
응.
몰라.
응.
한 개, 한 개, 동네 한 바퀴 더 하면은 이만 개가 백만불 양복점 앞에를 찍고 사진 촬영해.
음. 네. 네, 옆
어,
간판이 우리는 여기 옆에 없으니까 사람들이 맨 처음에 못 찾으니까 백만 불 간판 찾아오라 그랬지, 그죠?
가게 백만. 음, 음.
어.
전화.
백말물 양복점 여기를 검색하시면 바로 옆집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옆. 음.
응.
아, 복스럽게 먹네.
음.
복스럽게 먹어.
아, 이거, 이거, 이제.
와.
우리 양복점은 사십육 년.
아, 이거지.
해파리 냉천 준 게 아니라 다 봐봐, 알차게 주잖아.
알차게 주지. 어, 어.
알차게 먹어. 여기는 알차게 먹어야 돼.
알차게 먹는 거.
한 입을 딱 먹어도 알.
그래서, 알차게, 어메, 어메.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음.
음, 맛있어요. 잡아?
잡아줄게. 깻잎 놀랐는데.
아, 이, 이 정도면 거의.
은미가 질투 안 하겠지, 은미가?
형 얼굴을 봐, 질투할까. 아, 미안해.
셋 중에 인물 투표 한번 할게요,
아.
지금.
진짜. 기호 일 번 김필수.
아, 오케이. 기호 일 번.
자, 기호 이 번 박준수. 기호 삼 번 정현수. 누가 일 등인지 이 등인지 삼 등인지 투표 댓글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깻잎.
깻잎.
음!
자극적이지 않은데 씀씀하지도 않아. 그게 되게 신기해. 그지?
미역줄거리 이런 거 좀 맛봐 먹어야 돼.
평소에 그랬나? 녹황채에서 먹으면 엄청 건강해진다고, 이거.
나무 기가 막혀. 이것도 다 참기름 하셨네.
와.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이렇게 많이 나오면 부담스럽거든. 안 짜서 다 먹게 돼, 나는.
맞아. 딱 안 짠 거 하나 있어.
뭔데?
사장님 인심. 진짜.
안 짜, 안 짜.
네.
아,
멘트 기가 막히지?
응.
아, 못 들으셨나?
먹어봤어?
먹어봤어.
응. 맛있을 것 같은데? 메인을 잘 안 먹고 다 이거 먹고 있어. 이렇게.
바다가 하나씩 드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역시.
이거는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네.
<laughs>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요구르트 드시는 거.
지금 하나 이제 올라서 이백오십 원.
아,
아. 오 년 전에도 간에 놀랐지만 너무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그렇다고 슴슴하지도 않고 간 정말 잘 맞췄어요. 반찬 스물여덟 가지 모두가 그렇게 조화로우니까 밥을 먹으면서도 물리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여러분들 드시고 정말 좋은 추억 만들고 갑니다. 대접받고 갑니다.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희 어머님이 이제 나이가 있으셔서 예약을 좀 많이 안 받으십니다. 이제 건강을 좀 생각해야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까지 유지해서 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으니까.
오 년 전, 육 년 전에도 인심도 좋으시고 맛도 좋은 그런 최고의 우리 동네에 있는 맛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 년째 변함이 없는. 늘 주십니다. 늘.
한국 야쿠르트!
위, 위하여.
<laughs> 아니요, 갑자기.
실비타운을 위하여.
끝! 끝.